오늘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의 말씀입니다. 신약성경 311쪽 에베소서 2장 1절에서 10절입니다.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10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전에는 우리도 다 그 가운데서 우리 육체의 욕심을 따라 지내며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여 다른 이들과 같이 본질상 진노의 자녀이었더니 허물로 죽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너희는 은혜로 구원을 받은 것이라. 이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에게 자비하심으로써 그 은혜의 지극히 풍성함을 오는 여러 세대에 나타내려 하심이라. 행위에서 난 것이 아니니 이는 누구든지 자랑하지 못하게 함이라. 우리는 그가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아멘. 오늘도 하나님의 선물로 하루를 선물 받으신 우리 성도님들 삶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히 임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올해 저희 가정에 하나님께서 귀한 생명을 선물로 주셨습니다. 이제 다음 달이면 이제 새 생명을 저희가 맞이하게 되는데 병원에 갈 때마다 참 신기합니다. 그 엄마의 뱃속 작고 어두운 공간에서 이 뼈가 자라고 기관이 자라고 아직 누구를 닮았는지는 정확히는 모르지만 이목구비가 선명해지고 생명을 유지할 각종 기관들이 생겨나는 걸 보면서 참 이 하나님의 창조 섭리가 신기하고도 참 정교하구나. 참 그걸 어떤 걸로도 설명할 수가 없는 그런 것들을 보면서 참 놀랄 때가 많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우리의 육신을 정교하게 빚어가시는 것도 너무나 놀라운데 한치의 실수도 없이 정말 호흡 한순간만 우리가 끊어져도 죽을 수밖에 없는 게 우리 육신 아닙니까? 그럼에도 정말 그렇게 정교하게 빚어가신 것도 놀라운데 죽어있는 우리의 영혼 가운데 생명의 숨결을 불어넣으시는 하나님의 은혜는 얼마나 놀라운지 오늘 이 새벽에 말씀을 묵상하면서 다시 한번 놀라게 됩니다. 오늘 우리가 에베소서의 말씀을 읽었는데요. 오늘의 말씀은 다소 우리에게 충격적인 진단으로 시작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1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그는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를 살리셨도다. 바울은 오늘 허물과 죄로 인해서 우리의 영혼이 조금 아픕니다. 혹은 우리의 영혼이 조금 치료가 필요한 영적인 병에 걸렸습니다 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죽었습니다. 허물과 죄로 인해서 우리 영혼은 죽었습니다라는 사망 진단을 내리고 있습니다. 근데 더 비극적인 것은 이렇게 영혼이 죽은 사람은 더 이상 자신의 영혼의 상태나 영적인 생명과는 전혀 무관하게 그런 상태를 전혀 인지하지 못한다는 데 있습니다. 그래서 영국의 설교가였던 찰스 스펄전 목사님은 죽은 사람의 가장 큰 비극은 자신이 죽었다는 것을 모른다는 것입니다 라고 이야기한 바 있습니다. 허물과 죄로 인해서 우리는 죽었다. 이것이 성경이 말하는 우리의 상태인데, 근데 바울은 즉시 이렇게 죽었던 우리를 하나님이 다시 살리셨다라는 소망의 복음을 우리에게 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 우리 죽었던 우리의 이 생명을 다시 하나님이 되살리시기 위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행하신 놀라운 일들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되살리시기 위해서 첫째로 하나님은 우리의 삶의 본질을 바꾸셨습니다. 2절과 3절 말씀을 한번 띄워주시겠습니까? 우리가 오늘 2절과 3절 말씀을 보면 그때에 그리고 전에는 이라는 단어로 우리의 삶을 과거와 현재를 구분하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전에는 그때에는 이랬다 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여러분 근데 이 2절과 3절에 나오는 우리가 하나님을 믿기 이전의 삶이 큰 문제인 것처럼 느껴지십니까? 2절과 3절에 보면 우리가 전에는 우리가 이 세상의 풍조를 따르고 우리가 육체와 마음에 원하는 것을 하면서 살았다. 여러분, 이것이 죄일까요? 세상 사람들은 다 그렇게 살지 않습니까? 각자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아가고 이 세상에서 상식이라고 말하는 세상의 원리라고 말하는 것을 따라가면서 사는 것이 지극히 당연한 것처럼 보입니다. 오히려 세상에서는 이렇게 사는 것을 잘 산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바울은 이렇게 살아가는 것이 문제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여기에 한 가지 영적인 맹점이 있습니다. 사람들은 스스로 자유롭게 선택할 수 있고 내가 그 합리적인 사람으로서 이 세상의 상식과 풍조를 따르면서 살아간다고 확신합니다. 그런데 실상은 우리가 그렇게 생각하고 선택하며 믿었던 모든 것이 공중의 권세 잡은 자, 마귀의 교묘한 조종 아래 있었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에서 바울은 폭로하고 있습니다. 바울은 우리가 심각한 범죄를 저지르거나 엄청나게 타락한 사람으로 살아가는 것을 지적하는 것이 아닙니다. 다만 우리가 하나님 없이도 세상의 가치관을 따르는 것이 현명하다고, 우리의 욕심을 따르며 살아가는 것이 가장 만족스러운 삶이라고 우리에게 속삭이는 것을 경계하고 있는 것입니다. 세상에서는 그렇게 하나님 없이도 살아가는 것을 잘 사는 것이라고 이야기할 때, 우리가 그 삶을 따라가게 됐을 때 우리 삶의 본질은 어떤 삶이 될까요? 오늘 말씀에 나오는 것처럼 우리는 불순종의 아들들이 되고 진노의 자녀로 전락할 수밖에 없다는 것이 바울의 진단입니다. 세상 사람들은 그렇게 살아가는 것이 지혜롭고 만족스러운 삶이라고 이야기하지만 그 결말이 어떤 결말이 기다리고 있는지는 우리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런데 4절에서부터 그 이 말씀의 반전이 일어나고 있는데, 4절을 보면 긍휼히 풍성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신 그 큰 사랑을 인하여 우리를 향해 움직이셨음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악한 영이 지배하던 우리의 마음 가운데 누가 오셨습니까? 성령님께서 오셔서 우리의 영혼을 거룩한 성전으로 변화시켜 주셨습니다. 불순종이었던 우리에게 순종의 믿음을 주셨고요. 그리고 본질상 진노의 자녀가 될 수밖에 없는 우리를 오늘도 사랑한다라고 불러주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더 이상 이 세상의 풍조와 우리 마음의 욕심을 따라 떠밀려 다니는 그런 삶의 부표가 아니라 우리가 생각과 판단을 통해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영광을 드러내며 살 수 있는지, 그 하나님의 사랑하심을 따라 살 수 있는지 생각하고 순종할 수 있는 새로운 존재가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들이 오늘 하루 살아가실 때 삶의 매 순간 선택의 순간이 오실 것이고 우리는 끊임없이 판단하고 행동해야 할 것입니다. 그때 우리는 무엇을 따라가고 있는지 우리가 잘 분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스러운 자녀들이 되시길 바랍니다. 우리도 모르게 세상의 풍조와 내 마음과 육신에 원하는 것, 그것이 결국 우리의 욕심을 따라가게 될진데, 우리가 자연스럽게 그렇게 기본값을 생각할 수 있는 사람들이 아니라 오늘 나를 사랑스러운 자녀로 부르신 그분의 인도하심에 따라 생각하고 판단하고 행동하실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둘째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영혼을 살리시면서 그리스도와 함께하는 삶을 살게 하셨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오늘 5절과 6절 말씀을 보면요, 함께라는 단어가 세 번이나 반복해서 등장하고 있습니다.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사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에 앉히시니. 이렇게 세 번이나 반복되고 있는데, 이 세 번의 반복을 통해서 바울은 시간의 세 가지 차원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를 주님과 함께하게 하셨다라는 것을 우리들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과거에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죽었지만 다시 살리시는 부활의 능력을 입었고, 현재 우리는 그리스도와 함께 새 생명으로 일어서 있으며, 미래에 우리가 그리스도와 함께 하늘 보좌에 앉으실 것이라는 이 은혜의 세 가지 차원을 바울은 우리에게 설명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살아가는 삶을 소망하시지요? 여러분, 그 삶은 어떤 삶일까요? 많은 사람들이 그런 삶을 소망하지만 구체적으로 이것이 어떤 삶인지에 대해서는 모호하게 하는 경우들이 많습니다. 아, 주님이 나와 함께 하시겠지. 이것은 단순한 우리의 심리적인 위안이 아니라 성경이 우리에게 분명하게 약속하고 있는 영적인 실제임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이 우리와 함께 살아가신다는 것, 이것은 오늘 본문에 비추어 본다면 하나님께서 예수님에게 행하신 모든 일들 그리고 모든 역사와 능력이 오늘을 살아가는 지금 이 순간 나에게도 동일하게 일어나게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증명해 주고 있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셨던 그 능력이, 죽음을 이기신 그 부활의 권능이, 악한 영을 이기시는 거룩한 성령의 능력이 오늘 우리 삶 가운데 함께 일어나고 있음을 바울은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요한복음 14장 12절에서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나를 믿는 자는 내가 하는 일을 그도 할 것이요. 예수님이 말씀하신 그는 누구입니까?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인 줄로 믿습니다. 그래서 유진 피터슨 목사님은 메시지 성경에서 오늘 이 5절과 6절을 이렇게 번역합니다. 그분은 우리를 그리스도와 함께 일으키시고 그분과 나란히 앉게 하셨습니다. 이제 우리는 그분과 함께 통치합니다. 우리는 더 이상 세상의 실패자, 세상의 낙오자가 아니라 주님께서 우리를 그 절망의 구렁텅이로 끌어올리셔서 주님과 함께 일어선 삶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그리스도와 연합한 삶으로 만드셨음을 꼭 믿으시기 바랍니다. 세상이 우리의 삶에 대해서 어떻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우리가 볼 때 우리의 삶이 어떻게 보인다 할지라도 여러분 그 시선과 그 말에 여러분들의 삶을 정의하지 마시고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정의하고 있는 주님과 함께하는 그 삶이 오늘 하루 저와 여러분들에게 약속되어 있음을 믿으시며 그 삶으로 살아가시길 간절히 소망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께서는 우리의 생명을 살리심을 통해서 오늘의 우리를 빚어가신다라고 성경은 이야기합니다. 우리 10절 말씀을 새 번역으로 함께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작품입니다. 선한 일을 하게 하시려고 하나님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우리를 만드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미리 준비하신 것은 우리가 선한 일을 하며 살아가게 하시려는 것입니다. 아멘. 여기서 하나님께서 우리를 만드셨다라고 하는 것은 태초에 우리의 육신을 만드셨던 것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를 태초에 창조하셨지만 그 이후에 우리의 영혼을 새로운 존재로 만드시고 빚으시는 하나님의 새로운 창조를 바울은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오늘 10절에서 행하게 하려고 오늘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표현은 원어를 보면 그 안에서 걷도록이라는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를 작품으로 새롭게 만드신 것은 과거에는 허물과 죄 가운데 걸어갔던 우리의 존재와 인생이 이제는 선한 길을 걷도록 새로운 존재로 하나님이 빚으셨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만들어 놓으시고 이제는 끝이라고 말씀하시는 분이 아니라 오늘도 우리를 끊임없이 그 선한 길을 걷는 존재로 빚어가시고 우리를 다루어 가시고 만들어 가시는 진정한 삶의 토기장이라는 것을 바울은 오늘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의 우리는요, 생물학적으로 어제 밤에 잠을 잤으니 자연스럽게 오늘 아침에 눈을 뜬 존재가 아닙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를 하나님의 작품으로 살아가게 하시려는 하나님의 은혜의 선물인 줄로 믿습니다. 여기서 작품이라는 이 단어는 헬라어로 포이에마라는 단어를 쓰는데 영어로 시에 해당하는 이 포엠이 여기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하루 여러분들의 삶은 하나님께서 빚으신 작품이요, 그리고 하나님이 오늘 이 영혼이라는 캔버스 위에 그리시고 아름답게 운율을 만들어 가시는 한 편의 시와 같은 이야기가 저와 여러분들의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 인생 가운데, 인생이라는 시와 이야기 가운데 우리는 어떤 글을 써야 할까요?
7절에서 말하는 것처럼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이 얼마나 큰지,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얼마나 가치 있는지를 우리가 온 세대에, 여러 세대에 드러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영국의 변증가였던 C.S. 루이스의 말이 우리에게 참 큰 도전을 줍니다. 매일 아침 깨어났을 때 나에게는 두 가지 선택이 있습니다. 내가 주인공이 되어 살든지 하나님 이야기 속에 살아가든지. 오늘 말씀을 마무리하면서 우리의 오늘이 은혜의 선물로 우리에게 주어졌습니다. 우리는 그저 살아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살리신 인생입니다. 우리는 혼자 걷는 것이 아니라 그리스도와 함께 걷고 있고, 우리는 오늘도 무의미하게 반복된 하루를 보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작품으로 빚어지는 그런 삶을 살아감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구원도 선물이요, 오늘 하루도 선물이요, 우리 삶의 매 순간의 호흡도 하나님의 선물입니다. 이 놀라운 은혜의 선물을 가슴 깊이 품고 오늘도 하나님 이야기 속 주인공으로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들 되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하나님 앞에 11조 예물과 사랑의 쌀 헌금 드리셨습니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불순종의 아들로 진노의 자녀로 죽을 수밖에 없었던 우리를 살려주시고 하나님의 그 선한 일을 나타내시기 위해 그 은혜를 드러내는 존재로 우리를 빚어가 주시니 감사합니다. 오늘도 우리는 눈을 떴으니 오늘 하루 우리에게 주어진 삶의 무게와 또한 우리에게 반복된 그 일상을 살아가야 하는 그런 마음 가운데 때로는 지치고 삶의 의미를 부여하지 못하고 살았습니다. 때로는 공허했습니다. 그러나 오늘 하루 우리에게 펼쳐진 그 삶이 하나님이 우리에게 베푸신 은혜의 선물이요, 또 하나님께서 우리를 하나님의 귀하신 구원의 이야기를 써내려가는 아름다운 작품으로 만드셨음을 믿습니다. 그것을 위해서 우리를 살리셨고 그리스도와 함께 오늘도 우리를 살아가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어제와 똑같이 당연하게 살아가지 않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 이야기 속의 주인공으로 오늘을 살아갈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평생에 걸쳐 우리를 다루어 가시고 우리를 만들어 가시고 빚어 가시는 하나님의 손길을 온전히 신뢰하며 그 하나님 손 꼭 붙잡고 살아가는 오늘 하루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우리가 하나님 앞에 귀한 예물을 올려드리며 우리의 기도의 제목들을 올려드릴 때 하나님 가장 좋은 때에 가장 좋은 것으로 응답하여 주셔서 하나님의 그 은혜의 풍성함을 세상 가운데 드러내며 증거하며 살아갈 수 있는 당신의 귀한 자녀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였습니다. 아멘.